이게 감히 내 뒤통수를 쳐? 쨍그랑. 날카로운 파열음이 집무실의 적막을 찢어발겼습니다. 크리스털 화병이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났어요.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아이고, 저 살기 좀 보세요. 고성희 이사장 눈빛이 아주 도끼눈이 됐네요. 책상 위에는 사진 몇 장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습니다. 세상에, 저 사진 좀 봐요. 휠체어를 탄 영라 뒤에서 아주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으로 웃고 있는 남자 지완이잖아요. 고성희가 부들부들 떨리는 손가락으로 사진 속 지완의 얼굴을 지시겨 눌렀습니다. 손톱이 사진을 뚫을 기세예요. 비서실장, 당장 들어오라고 해. 고함 소리에 문이 벌컥 열리고 비서가 허겁지겁 들어왔습니다. 비서도 잔뜩 겁을 먹어서 어깨를 한껏 움츠렸네요. 이, 이사장님 부르셨습니까? 너 눈이 삐었니? 아니면 날 속인 거야? 고성희가 사진 뭉치를 집어 비서의 얼굴에 냅다 던졌습니다. 종이 뭉치가 비서의 뺨을 스치고 바닥으로 힘없이 떨어졌어요. 내가 분명히 떼어놓으라고 했지. 감히 운전기사 나부랭이가 내 딸이랑 희희덕거리는데 이걸 보고라고 가져와. 그게 아가씨께서 워낙 완강하셔서, 그리고 박 본부장님도 묵인하시는 눈치라 어쩔 수가. 뭐? 성재가. 순간 고성희의 눈썹이 꿈틀했습니다. 와, 저 표정 좀 보세요. 단순한 분노가 아니에요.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 배신감, 그리고 기가 막힘이 섞인 아주 표독스러운 얼굴입니다. 입꼬리가 비릿하게 말려 올라가네요. 하, 이것들이 아주 쌍으로 내 속을 뒤집네. 성재 이 녀석, 지 어미 알기를 아주 우습게 알지. 고성희가 책상을 쾅 내려쳤습니다. 묵직한 원목 책상이 덜컹거렸어요. 그녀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하이힐 굽소리가 또각또각 마치 전투를 앞둔 장군의 발소리처럼 섬뜩하게 울렸습니다. 당장 차 대기시켜. 이, 이사장님, 어디로 가시게요? 지금 흥분하셔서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으니까. 감히, 감히 근본도 없는 기사놈이 주인을 물어. 오늘 내가 그놈 다리를 분질러 놓던지 아주 반쯤 죽여놔야 정신을 차리지. 고성희가 핸드백을 낚아채듯 들었습니다. 가죽 장갑을 끼는 손놀림이 소름 끼치도록 차분하네요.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의 고요함처럼요. 저 여자 저렇게 독을 품고 나가는데 우리 지역인의 집은 어떤지 아세요? 거긴 지금 폭풍 전야처럼 너무 고요해서 더 불안해요. 달그락, 달그락. 숟가락이 그릇에 부딪히는 소리만 간간이 들릴 뿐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옥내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다정 어머니까지 병원에 입원한 뒤라 집안 꼴이 말이 아니네요. 식탁에 마주 앉은 지혁과 아버지 상철 사이에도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상철이 헛기침을 하며 국을 한술 떴습니다. 국물을 삼키는 목울대가 힘겨워 보이네요. 크흠, 내 엄마 병원 밥은 입에 맞는지 모르겠다. 어머니 가시고 나니 집안이 아주 텅 빈 것 같아. 지혁이 밥을 먹다 말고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딱 소리가 식탁 위에 작게 울렸어요. 오후에 들를게요. 엄마 상태 많이 호전됐대요. 그리고 아버지도 식사 거르지 마세요. 쓰러지시면 저 감당 안 돼요. 어머, 지혁이 말투 좀 보세요. 여전히 퉁명스럽긴 해도 예전 같은 날카로운 가시는 좀 빠진 것 같죠? 상철을 바라보는 눈빛에 걱정이 서려 있어요. 상철이 그런 아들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눈가가 살짝 붉어졌어요. 그래, 너도 고생 많았다. 그동안 내가 못난 아비라 너한테 모진 말만 했어. 할미 장례 치르느라 내가 고생이 많았지. 다 지나간 일이에요. 저 이제 아버지 원망 안 해요. 그러니까 건강만 챙기세요. 제발요. 상철이 고개를 끄덕이며 코를 훌쩍였습니다. 오랜 앙금이 눈 녹듯 사라지는 순간이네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상철이 문득 생각난 듯 미간을 찌푸렸어요. 참, 수빈이 그 기집애는 며칠째 집에 코빼기도 안 비치고 어디서 뭘 하는 건지. 할미 장례 끝나자마자 나가서는 전화도 안 받고. 지혁의 젓가락질이 순간 멈칫했습니다. 동공이 흔들렸어요. 친구네 있겠죠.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지혁이 급하게 말을 돌렸지만 어쩐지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수빈이 지금 어디서 누구랑 있는지 지혁은 짐작 가는 게 있는 걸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아는 그 원수 집안의 아들, 박성재와 함께 있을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죠. 이 평화로운 아침 식사가 얼마나 갈지 모르겠네요. 왜냐고요? 저기 병원 지하 주차장에 도착한 검은 세단 좀 보세요. 타이어 타는 냄새가 날 것 같이 급하게 멈춰 섰습니다. 끼익. 소름 끼치는 브레이크 소리와 함께 뒷좌석 문이 거칠게 열리고 고성희가 내렸습니다. 선글라스를 끼고 있지만 그 너머로 뿜어져 나오는 도끼를 가릴 순 없네요. 그녀의 시선이 병원 건물을 향해 꽂혔습니다. 어디 숨어있든 쥐새끼들, 내 손바닥 아니야. 고성희가 입꼬리를 비틀며 낮게 은조렸습니다. 아우, 저 목소리 들리세요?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독사 같아요. 그녀가 또각또각 구두 굽소리를 내며 엘리베이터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오늘 병원 로비 피바람이 불 것 같은데요.
엘리베이터 도착 알림음이 띵 하고 울렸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고성희의 그림자가 길게 복도로 드리워졌습니다. 자, 사냥을 시작해볼까? 턱. 거친 손길이 여자의 어깨를 낚아챘습니다. 수빈아, 나 봐. 절대 도망 안 가. 병원 로비 구석진 곳이었습니다. 잔뜩 겁에 질린 여자가 몸을 바들바들 떨고 있네요. 바로 지역의 여동생 수빈입니다. 얼굴이 창백하다 못해 핏기가 하나도 없어요. 금방이라도 기절할 것 같은 표정으로 앞을 가로막은 남자 박성재의 옷자락만 꽉 쥐고 있습니다. 수빈이 울먹거리는 목소리로 애원했어요. 오빠, 나 그냥 갈래. 지역 오빠 알면 나 죽어. 거기다 이사장님까지 오신다며 나 무서워서 숨도 못 쉬겠어. 아이고 저런. 수빈이 목소리가 염소처럼 떨리네요. 그럴만도 하죠. 상대는 그 천하의 고성이잖아요. 눈 마주치면 돌도 씹어먹을 그 마녀가 온다는데 누가 안 무섭겠어요. 하지만 오늘 박성재는 좀 다릅니다. 평소처럼 아버지 눈치 보던 그 우유부단한 도련님이 아니에요. 성재가 수빈의 양 어깨를 꽉 감싸 쥐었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질릴 정도로 힘이 들어갔네요. 수빈아, 내 눈 똑바로 봐. 언제까지 숨길 수 없어. 우리 어머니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집요한 분이야. 뒤에서 너 괴롭히게 두느니 차라리 내 옆에 두고 지키는 게 나아. 그래도 우리 집이랑 오빠네 집 원수잖아. 아저씨랑 지역 오빠가 허락할까? 수빈의 눈에서 닭똥 같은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성재가 그 눈물을 엄지로 거칠게 닦아냈어요. 그리고 아주 단호하게 쇠못을 박듯이 말했습니다. 허락받는 거 아냐? 통보하는 거지. 나 너랑 결혼할 거야. 수빈이 숨을 헛하고 들이켰습니다. 동공이 지진 난 것처럼 흔들리네요. 뭐, 겨, 결혼. 그러니까 믿고 따라와. 내 뒤에 딱 붙어 있어. 알겠지? 와, 박성재 눈빛 좀 보세요. 이글이글 타오르는 게 아주 작정을 했네요. 사랑이 사람을 이렇게 바꿔놓는다니까요. 비슷한 시각, 병원 정원 벤치에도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휠체어에 앉은 박영라와 그녀를 지키고 선 이지완입니다. 영라가 지완의 손을 꼭 잡고 불안한 듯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지완 씨, 아니 오빠. 우리 그냥 도망갈까? 엄마가 알면 가만 안 있을 거야. 나 진짜 무서워. 영라 씨, 도망은 죄 지은 사람들이나 가는 겁니다. 우린 죄 지은 거 없어요. 지완이 영라의 손등을 토닥였습니다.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지완의 목 울대가 크게 울렁거리는 게 보이네요. 이 남자도 지금 긴장해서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는 겁니다. 엄마는 말이 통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오빠네 가족들까지 괴롭힐 거야. 옥내 할머니 일로 오빠네 집 분위기도 안 좋은데.
영라가 입술을 피가 나도록 깨물었습니다. 고성희라는 여자가 자기 엄마지만 얼마나 끔찍한 사람인지 누구보다 잘 아니까요. 하지만 지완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그러셨어. 변수는 나한테 있다고. 나 영라 씨 포기 안 해. 오늘 사모님 오시면 정식으로 말씀드릴 거야. 오빠. 두 사람의 시선이 허공에서 얽혔습니다. 애틋해서 눈물 없인 못 보겠네요. 그런데 이 애틋한 분위기를 깰 불청객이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저기 복도 끝을 보세요. 또각, 또각, 또각. 소름 끼치게 규칙적인 구두굽 소리가 들려옵니다. 병원 바닥을 찍어 누르는 저 소리. 마치 저승사자가 다가오는 발소리 같지 않나요? 사람들이 모세의 기적처럼 양옆으로 쫙 갈라집니다. 검은 선글라스를 낀 고성희가 복도를 가로질러 오고 있습니다. 입술은 붉게 칠하고 표정은 시베리아 벌판처럼 차갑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레이더처럼 로비를 훑기 시작했어요. 성재와 수빈은 기둥 뒤에 숨어서 숨조차 크게 못 쉬고 있고 영라와 지완은 정원에서 로비 쪽으로 막 들어오던 참이었습니다. 그리고 딱 그 순간이었습니다. 고성희가 선글라스를 툭 벗어 손에 쥐었습니다. 그녀의 날카로운 눈매가 로비 중앙에 있는 한 쌍의 남녀에게 꽂혔습니다. 휠체어를 밀고 있는 훤칠한 남자. 바로 이지완이었습니다. 고성희의 입꼬리가 귀에 걸릴 듯 비릿하게 올라갔습니다. 사냥감을 포착한 맹수의 미소였어요. 그녀가 나지막이 중얼거렸습니다. 찾았다 요 쥐새끼들. 벅. 둔탁한 타격음이 로비 전체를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이 벌레 같은 놈이 어디다 더러운 손을 대. 어머 세상에 저거 보셨어요. 고성희가 들고 있던 명품 핸드백으로 다짜고짜 이지완의 등짝을 후려쳤습니다. 지완이 영라의 무릎에 담요를 덮어주던 그 찰나였거든요. 지완의 몸이 휘청했습니다. 얼마나 세게 쳤는지 가방 장식이 부딪히는 소리가 섬뜩하게 났어요. 주변에 있던 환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물러섭니다. 하지만 고성희는 멈추지 않네요. 이 거지 같은 게 내가 경고했지. 내 딸 근처에 얼씬거리지 말라고. 고성희가 악을 쓰며 핸드백을 다시 치켜들었습니다. 눈이 완전히 뒤집혔어요. 저건 사람의 눈이 아니에요. 광기에 사로잡힌 짐승의 눈빛이죠. 엄마, 엄마 이러지 마. 사람들 보잖아. 영라가 울면서 휠체어에서 일어나려다 중심을 잃었습니다.
바닥으로 쿵 하고 넘어졌어요. 하지만 고성희는 딸을 일으킬 생각도 안 하네요. 오로지 지완을 죽일 듯이 노려보고만 있습니다. 지완이 얼른 영라의 앞을 막아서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셨습니까, 이사장님? 이사장, 누가 내 이사장이야. 주제 파악 못하고 어디서 감히 기어올라. 너 오늘 아주 죽고 나 죽자. 고성희가 지완의 멱살을 잡고 거칠게 흔들었습니다. 지완의 단추가 툭 하고 뜯겨나갔어요. 하지만 지완은 반항 한번 하지 않고 그 모욕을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 주먹을 꽉 쥐어서 손바닥에 피가 통하지 않을 정도예요. 사모님, 손 놓으십시오. 영나 씨 겁먹지 않았습니까? 시끄러워. 너도 미쳤니, 박영라. 그림 그리라니까 연애질이나 하고 자빠졌어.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따위 천한 놈이랑. 와, 말하는 것 좀 보세요. 천한 놈이라니요. 자기 딸을 지켜준 생명의 은인한테 할 소리인가요? 듣는 제가 다 치가 떨리네요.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스마트폰을 꺼내듭니다. 이 막장 드라마 같은 상황을 찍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고성희는 이성을 잃어서 사람들이 찍든 말든 눈에 안 들어오나 봅니다. 너 같은 놈은 말로 해서 안 돼. 밟아야지. 아주 싹을 밟아버려야지. 고성희가 기어이 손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지완의 뺨을 향해 손바닥이 날아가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탁! 누군가 고성희의 손목을 낚아챘습니다. 고성희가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서 있는 남자, 바로 박성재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파랗게 질린 이수빈이 서 있었고요. 그만하세요, 어머니, 병원 떠나가겠습니다. 성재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은 어느 때보다 차갑게 식어있네요. 고성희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성재를 쳐다봤습니다. 이거 놔, 성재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보고만 있을 거야? 내 동생이 저런 밑바닥 인생이랑 놀아나는데 오빠라는 놈이. 말씀 가려서 하세요. 지완이 제 친구 동생이고 제가 아끼는 후배입니다. 뭐, 친구 동생. 아, 그 건방진 이지형 놈 동생, 하. 고성희가 기가 막히다는 듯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지완에게서 성재로, 그리고 뒤에 숨어있는 수빈에게로 빠르게 옮겨갔습니다. 아주 집구석이 쌍으로 거머리 같네. 형은 내 아들 간 내놓으라고 난리더니 동생은 내 딸을 홀려. 야, 너네 가족 사기단이지. 돈 노리고 접근한 거지. 수빈이 그 모욕적인 말에 입을 틀어막고 주저앉았습니다.
어깨가 심하게 들썩이네요. 지완의 눈에서도 불꽃이 튀었습니다. 자기 욕은 참아도 가족 욕은 못 참는 법이잖아요. 사모님 말씀이 지나치십니다. 저희 형 욕하지 마십시오. 뭐, 지나쳐? 없는 말 했니? 너네 형제 뻔하잖아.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봐 우리 집안에 들러붙은 거. 성재가 더 이상은 못 참겠다는 듯 고성희의 손목을 거칠게 뿌리쳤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던 수빈의 손목을 잡아 자신의 옆으로 확 끌어당겼습니다. 고성희의 눈이 튀어나올 듯 커졌습니다. 너, 너 지금 뭐하는? 성재가 고성희를 똑바로 응시하며 입을 열었습니다. 로비의 모든 소음이 순간 정지된 것처럼 고요해졌습니다. 더 듣기 역겨워서 못 있겠네요. 인사하세요. 이쪽은 제가 결혼할 여자입니다. 쿵. 고성희의 심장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네요. 뭐, 결혼, 누구, 얘, 얘는 또 어디서 굴러먹던. 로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정적이 흘렀습니다. 고성희의 눈이 튀어나올 듯 커졌어요. 방금 자기가 무슨 소리를 들은 건지 뇌가 정지를 일으킨 표정입니다. 결혼이라니요. 그것도 자기 말을 거역한 적 없던 아들 성재 입에서 나온 말이니까요. 고성희가 덜덜 떨리는 손가락으로 수빈을 가리켰습니다. 너, 너 설마. 수빈이 성재의 등 뒤에서 고개를 푹 숙인 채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수빈입니다. 이수빈. 그 이름 세 글자에 고성희의 표정이 귀신을 본 것처럼 일그러졌습니다. 기억이 났겠죠. 예전에 쇼핑몰 알바생이라며 무시했던 그 얼굴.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지긋지긋한 이 지역의 여동생이라는 사실을요. 너 이 지역 동생 아니니 그때 그 쇼핑몰 알바. 맞아요. 지역이 여동생 지완이 여동생 이수빈입니다. 박성재가 아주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고성희가 숨을 헐떡이기 시작했습니다. 과호흡이 온 것처럼 가슴을 부여잡았어요. 머릿속 계산기가 미친 듯이 돌아가고 있겠죠. 잠깐만, 그럼 저 기사놈이랑 얘랑 남매고 너랑 영나랑 남매고. 고성희의 시선이 지완과 영나 그리고 성재와 수빈을 정신없이 오갑니다. 도저히 믿고 싶지 않은 현실일 겁니다. 자기가 제일 경멸하는 집안의 아들, 딸들이 자기 아들, 딸들을 모조리 낚아챘으니까요. 이때 바닥에 주저앉아 있던 영나가 비장하게 외쳤습니다. 맞아, 엄마, 우리 겹사돈이야. 와, 영나가 홈런을 날렸네요. 겹사돈. 그 단어가 고성희의 고막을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완 오빠랑 수빈이 무시하지 마. 우리 다 가족 될 사람들이니까. 겨, 겹사돈, 사돈끼리 또 사돈을, 이, 이 미친 것들이. 고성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터질 것 같아요. 세상 천지 이런 개족보가 어디 있냐며 소리를 지르고 싶은데 너무 기가 막혀서 목소리도 안 나오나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지완이 옷매무새를 다듬더니 고성희 앞으로 한 발짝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아주 정중하게 하지만 뼈 있는 한마디를 날렸습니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장모님. 장, 장모, 누가 내 장모야. 고성희가 꽥 소리를 질렀습니다. 혈압이 머리끝까지 치솟는 게 보이시죠? 으악, 아이고 내 팔자야. 결국 사단이 났습니다. 고성희가 뒷목을 잡았습니다. 눈동자가 흰자위를 보이며 뒤로 획 넘어갔어요. 어머니, 엄마, 이사장님. 성재와 영라 수빈이 동시에 비명을 질렀습니다. 고성희의 몸이 대리석 바닥으로 쿵 하고 쓰러졌습니다. 로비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간호사들이 달려오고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쓰러진 고성희를 내려다보는 박성재의 표정입니다. 어머니를 부르며 부축하고는 있지만 그 눈빛만큼은 아주 서늘하게 식어 있거든요. 마치 이 모든 쇼가 계획대로 끝났다는 듯이요. 천하의 고성희가 이렇게 무너지네요. 겹사돈이라는 핵폭탄 한 방에 케이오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병원 안이 이렇게 전쟁터가 된 사이 병원 밖 옥상에는 또 다른 폭풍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혁과 은호. 이 두 사람은 이 난리통을 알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만의 더 깊은 폭풍 속으로 들어가고 있을까요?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지는 밤입니다. 위잉 위잉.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밤 공기를 날카롭게 갈랐습니다. 밑에는 전쟁터라더라. 성재 그 자식 기어이 일을 저질렀어. 응급실 앞이 난장판이 된 것과는 달리 병원 옥상은 거짓말처럼 고요합니다. 차가운 밤바람 소리만 윙윙대며 귓가를 스치네요. 난간에 기대선 이지혁의 한숨 소리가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지혁의 옆에는 언제나처럼 지은호가 서 있습니다. 지혁이 괴로울 때마다 묵묵히 그 곁을 지키는 여자. 은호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지혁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래도 다들 용기 낸 거잖아요. 사랑하니까. 악연도 이런 악연이 없어. 아버지가 아시면 당장 수빈이 머리 깎아서 가두겠다고 하실 거다. 우리 집안이랑 그쪽 집안 도저히 섞일 수가 없는데. 지혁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만도 하죠. 할머니 돌아가시게 만든 원수 집안이랑 겹사돈이라니요. 이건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니까요. 하지만 은호는 달랐습니다. 그녀가 지혁의 옷소매를 살며시 잡았습니다. 선배님, 악연을 이기는 게 뭔지 아세요? 뭔데?
더 질긴 인연이요. 우리가 포기 안 하면 악연도 인연이 된대요. 와, 은호 말 좀 보세요. 진짜 단단하지 않나요? 지혁이 그 말에 고개를 돌려 은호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지혁의 눈동자가 깊게 일렁였습니다. 아마 지혁의 귓가엔 옥내 할머니의 마지막 유언이 맴돌고 있을 겁니다. 혼자 늙어 죽지 마라. 내 새끼 곁에 좋은 짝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던 그 말씀이요. 지혁이 마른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결심이 선 남자의 눈빛이 저렇게 뜨거울 수 있나요? 은호야. 네 선배님. 나 평생 결혼 같은 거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어. 내 인생에 책임져야 할 사람은 나 하나로 족하다고 그렇게 믿었어. 지혁이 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옥상의 적막을 깼습니다. 근데 할머니 가시고 나니까 알겠더라. 혼자 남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지혁의 손이 주머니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건 작고 투박하지만 반짝이는 벨벳 케이스였습니다. 달칵. 케이스가 열리는 소리가 심장 소리처럼 크게 들렸습니다. 은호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것 같네요. 이 지독한 전쟁터에서 내 편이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 내가 내 편이 되어주고 싶어. 지혁이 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하고 단단한 손길입니다. 결혼하자, 지은호. 우리도 저 전쟁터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자. 세상에 여러분 들으셨어요. 그 철벽남 비혼주의자 이지혁이 결혼하자고 했어요. 은호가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네요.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일까요? 은호가 고개를 끄덕이며 지혁의 품에 와락 안겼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부서질 듯 끌어안았습니다. 차가운 옥상에 따스한 온기가 퍼지는 것 같네요. 아, 정말 너무 아름다운 밤입니다. 그런데 잠깐 굳게 닫힌 줄 알았던 옥상 출입문이 아주 살짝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그 문틈 사이로 누군가가 서 있습니다. 어둠 속에 가려져서 얼굴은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저 사람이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림자가 움찔했습니다. 주먹을 꽉 쥐는 것 같기도 하고 입술을 깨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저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까 실신했던 고성희가 깨어나서 올라온 걸까요? 아니면 사라졌던 정보아가 다시 나타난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죽은 줄 알았던 한우진일까요? 바람 소리가 갑자기 음산하게 변했습니다. 행복에 겨운 두 사람 뒤로 검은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그림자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목소리에 살기가 가득하네요. 누구 맘대로 행복해져. 절대 안 돼. 와, 진짜 마지막 대사 듣고 소름 돋았어요. 여러분은 저 검은 그림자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도끼 품고 돌아온 정보아? 아니면 병원에서 탈출한 고성희? 정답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저는 더 충격적인 삼십구 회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